아시아인들에게 가장 대표적인 식량은 쌀입니다. 오늘은 쌀을 뜻하는 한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쌀을 뜻하는 한자는 쌀미자입니다. 이 글자가 최초에 무엇을 따라 그렸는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갑골문에서 표현된 작은 점들은 벼이거나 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들 중간에 표시된 열십자 모양은 구분부호로 보입니다. 벼가 남아시아에서 중국으로 들어간 이후에 쌀이 가장 중요한 식량으로 자리 잡으면서 미자는 벼는 물론이고 벼를 찌은 쌀과 기장 그리고 조와 같은 일반 곡식까지 두루 지칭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근대 이후로는 길이의 단위인 미터라는 단어의 음역어로도 쓰이고 있으니 그 사용 범위가 꽤 넓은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나라 이름에도 쓰입니다. 한국과 중국에서는 The United States of America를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국이라고 하지만 일본에서는 쌀 생산의 대국이라는 뜻에서 쌀 미자를 쓰는 미국으로 씁니다. 또 미자는 숫자 팔십팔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미자의 필획을 해체하면 팔십팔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사람 나이 팔십팔 세를 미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쌀 미자로 구성된 한자도 많은데요. 대부분 쌀과 의미적으로 관련을 맺습니다. 예를 들면 가루 분자는 쌀을 나누어 만든 가루를 나타냅니다. 양식 량자는 식량으로 쓸 양질의 곡식을 말합니다. 중국의 남쪽, 특히 장강유역은 쌀의 산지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상해 지역에서는 밥을 먹다라는 말을 吃米, 즉 쌀을 먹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쌀이 주식이기 때문에 가능한 표현입니다.
이에 비해 북부의 황하 유역에서는 쌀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吃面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여기서 글자 面, 이것은 밀가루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심지어 하남성 지역의 방언에서는 저녁 드셨어요? 라는 표현을 국 마셨어요? 라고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저녁에도 밥을 먹지 않고 면을 먹기 때문인데 볶은 면이 아니라 주로 육수 같은 데에 말아먹기 때문에 가능한 표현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쌀에 대한 한자를 읽어봤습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은 아래 댓글에다가 쌀 미자가 사용된 단어 또는 이 글자가 포함된 한자를 적어주세요. 일정 기간 동안 달린 댓글을 집계해서 좋은 활동을 하신 분께는 소정의 기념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